일단 오늘 메이크업은 베이스가 요즘 조금 뽀송했다면 광채나게 해보는 약간은 여배우스러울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대신에 아이 메이크업은 생각보다 심플하고요. 좀 깔끔한 듯한 청순 메이크업이니까 도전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에스쁘아의 인스턴트 스킨 인핸서 브라이트닝을 발라볼게요. 톤을 좀 밝게 할 수 있는 얼굴 중앙을 먼저 손으로 골고루 약간 촉촉하면서 톤업이 어떤 컬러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전체적으로 밝아지는 분위기더라고요. 프라이머 기능이 엄청 있지는 않은데 조금의 요철 커버는 될 수 있을 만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촉촉해서 좋더라고요. 촉촉해서. 이건 오히려 손으로 펴주는 게 더 편하게 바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옷이 약간 누드기 때문에 얼굴이 더 칙칙해 보일 수 있어서 목까지도 좀 발라볼게요. 눈두덩이에도 살짝 지나가 줄게요. 아까도 살짝 이렇게 지나가기는 했는데 이 상태에서 더 내추럴하게 베이스를 하려고 여기 레몬 톤을 다크한 부분을 커버하고 파운데이션을 바를게요. 클리오의 하이드로 스펀지 써볼게요. 톡톡 두드려줍니다. 자, 이렇게 발라놨고요. 바비브라운의 세럼 파운데이션을 발라볼게요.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사용해서 브러쉬에 충분히 흡수를 시키고요. 얇게 한 톤 발라볼게요. 광을 좀 많이 남겨놓고 할 거여서 좀 건조하다 싶으면요, 미스트를 브러쉬에도 묻히고 하면 더 수분 베이스를 할 수 있어요. 가장자리는 최대한 적게 해줄게요. 자, 약간 수분 베이스가 됐고요. 필요한 부분만 더 컨실러 작업을 해볼게요.
자, 일단 이렇게 해놨고요. 오늘은 크림 블러셔를 써볼 거예요. 바비브라운의 2호 립앤칙이고요. 그냥 코랄빛이 있는 느낌이어서 아주 가볍게 혈색만 준다는 느낌으로 해볼게요. 광대가 가장 있는 부분부터 감싸오듯이 해주고 다시 수분 라텍스로요. 블렌딩을 혈색 있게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거죠. 오늘 청순이기 때문에요. 끝! 끝이에요. 더 하면 안 돼요. 항상 어디에서 멈출 줄 알아야 한다는 그런 절제력. 아, 오늘 청순하게 한다 그랬지? 필요합니다. 로라메르시에의 미네랄 피니싱 파우더 1호거든요. 스킨 계열의 컬러감이 있는 루즈 파우더가 팩트보다 조금 더 입자가 가볍기 때문에 저는 더 여리여리한 더 연한 메이크업을 할 때는 팩트보다는 파우더를 더 얇게 깔아줘요. 좀 더 촉촉한 베이스를 보이게 할 때는요. 외곽을 먼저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 일단은 요렇게만 했거든요. 이제 부분적인 파우더 처리를 해야 돼요. 작은 브러쉬를 사용해서 코, 벽, 콧망울과 입술 주변을 잡아줄게요. 그리고 여기 콧대 부분과 코끝만 남겨놓고 파우더 처리를 해줬어요. 그러면 이 부분, 이 부분이 빛나서 제일 높아 보이거든요. 전체적으로 다 번질번질하게 하게 되면 얼굴 중앙이 코기 때문에 지저분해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눈 주변만 아이 메이크업이 번지지 않게만 살짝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 그러면 이 부분은 글로시하고 촉촉함이 없어지지는 않고 깔끔해 보일 수 있겠죠? 오늘 쉐딩은 레브론의 840호를 사용해서 아주 내추럴한, 어두워 보이지 않게 쉐딩을 한지 안 한지는 모르지만 얼굴 윤곽은 잡혀있는 그런 분위기로 밝은 쉐딩을 사용해 볼게요. 쉐딩용으로 나온 건 아니고 pressed 파우더인데 제가 컬러감이 내추럴해서 쉐딩으로 쓰는 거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이 연목까지 살짝 쓸어줄게요. 배우분들 메이크업 할 때 이 부분도 살짝 들어가거든요. 그럼 이 쉐입이 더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더 내추럴해 보여요.
이마 라인도 외곽을 살짝 잡아서 여기가 좀 더 볼록하고 안정감 있어 보이죠? 똑같은 컬러로 눈썹 앞머리 가볍게 눈 앞머리 굴려서 전체적으로 오똑한 코를 만들어 볼게요. 이 앞머리를 터치하면서 눈 두덩이를 지나가주면 더 그윽한 분위기를 만들 수 있어요. 턱 밑부분도 안정감 있게 잡아주고요. 좀 더 디테일한 브러쉬를 사용해서 한 번 더 선명한 코선을 미세하게 더 잡아볼게요. 이 부분도 평상시 제가 하는 것보다 반 정도 가볍게 지나가 줄게요. 자, 그 다음에 눈썹을 그려볼 건데요. 눈썹은 최대한 내추럴하게 표현할 수 있게 오늘은 펜슬을 먼저 심듯이 평소보다 더 디테일하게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케이크 타입을 사용해서 해볼게요. 슈에무라의 실브라운을 사용해서요. 내추럴한 분위기를 위해서 짧은 터치로 슥슥슥슥 빈 데만 찾아서 채워주는 거예요. 끝이 날렵하지 않게 쓱 쓸어주세요. 이 부분을 좀 더 진하게 터치해서 청순함이 좀 더 살 수 있게 자연스럽고 이 앞머리가 너무 굴곡이 심하지 않게 완만하게 들어올게요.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너무 완벽한 쉐입을 그리지 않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 투명 브로우 카라를 사용해서요. 이거는 맥 제품이고요. 컬러감이 없는 거거든요. 좀 눈썹 결만 예쁘게 픽싱해준다는 느낌으로 지나가 줄게요. 앞은 살짝 세워서 뒤는 내려주고요. 해도 별 티가 안 나는 것 같지만 한 거랑 안 한 거랑 완성도가 더 차이가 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주고요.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할 건데요. 오늘은 펜슬을 좀 활용해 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릴리바이레드의 월넛 브라운이거든요. 12번이에요. 이게 원래 페어리 드롭스 제가 잘 쓰던 펜슬 있죠? 거기에서 릴리바이레드로 바뀌었대요. 이렇게 생겼는데 페어리 드롭스랑 겉도 흡사한 것 같아요. 기존 라인보다 더 텍스처가 부들부들, 페어리 드롭스가 좀 딱딱한 펜슬이라면 이걸 섀도우로 쓸 수 있을 만큼 부드러워요. 근데 빠르게 블렌딩을 해야 되는 건 있고, 그래서 이걸로 내추럴하게 한번 표현해 볼게요. 이 월넛 브라운은 약간 붉은기가 있는 브라운인데 요거를 쓱, 이게 픽싱이 되면 한 개도 안 번져요.
페어리 드롭스를 점막에 채우고 그랬는데 그래도 나중 되면 번졌거든요? 이건 진짜 안 번져서 너무너무 제 스타일. 여기도 이렇게 그려서요. 손으로 빠르게 블렌딩을 해줍니다. 그래서 조금 뭉친 부분이 만약에 있다면 면봉으로 풀어주면 되고요. 이렇게 해놓을게요. 이거 이렇게 블렌딩이 되잖아요. 옆에다가 그냥 한번 그어볼게요. 여기도 살살살 해서 면봉으로 펴볼게요. 림멜의 스캔들 아이즈 5번 누드 컬러로 깨끗한 언더 점막을 채워볼게요. 여기가 특히나 눈이 건조하고 아니면 예민하고 할 때 더 붉어지잖아요. 더 깔끔하게 잡아주고요. 뷰러를 자연스럽게 찍어볼게요. 그 다음에 섀도우는 제가 오늘 스틸라의 Eyes Are the Window 이 컬러를요, 요거랑 같이 섞어서 이 펄감이 반 정도 더 투명해지게 만들게요. 부분을 언더에 중앙부터 앞까지 아주 바를랑말랑한 정도로. 항상 어떻게 하면 더 내추럴하고 뭔가를 추가해도 인위적이지 않을까를 생각해야 합니다. 오늘 그런 느낌의 메이크업이고요. 그 다음에 캔메이크의 퀵 이지 아이라이너 블랙이고요. 요걸로 속눈썹 사이사이를 메꿀게요. 오늘은 점막에 살에 메꿔서 채우는 게 아니라 그냥 속눈썹 사이사이가 비어 보이지 않을 만큼만 약간만 더 또렷하죠? 펄이나 글리터 같은 종류를 쓰게 되면 조명에 반사돼서 자꾸 번떡번떡 점같이 잘못 비추면 점같이 보여요. 그래서 큰 펄을 사용하지 못하고 약간 쉬머한 제품들은 섀도우로 쓸 수 있는데 나머지는 안 돼요. 아이라인은 프로에이 청담의 브라운을 써볼게요. 이렇게 살짝 눈에 힘을 줘서 웃었을 때의 가이드라인을 따라서 그려볼게요. 그러면 내 눈에 가이드가 있기 때문에 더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거든요. 연결만. 라인이 길지 않게 여기가 제 눈매 끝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여기 삼각존이 끝나는 부분, 거기까지만 그려줄게요. 반대쪽도 가이드를 따라서 이렇게 그렸고요. 이 아까 그 릴리바이 레드 중에 코퍼 브론즈라고 더 붉은 느낌인데 펄감이 있는 걸로 여기에다가 가벼운 그라데이션으로 힘만 줄게요. 여기랑 여기랑 살짝 다르죠?
이 under도 뒷부분을 잘 메워서 중간까지만 오게 해줄게요. 그리고 앞라인은 시작점만 또렷해 보일 수 있게. 저 너무 애쉬빛의 아이 메이크업보다는 살짝은 붉은기가 들어가 있는 붉은 브라운으로 메이크업을 해주는 게 덜 텁텁해 보여요. 속눈썹을 오늘 조금 한 뒤에만 한 두 개만 붙여볼까요? 일단 마스카라를 먼저 할게요. 평상시보다 더 가볍게 해줄게요. 키스미의 블랙 롱앤컬 마스카라로 오늘 바짝 올리지 않았기 때문에 끝까지 발라도 평상시에 제가 바짝 올려서 바른 것보다 더 내추럴하게 보일 거예요. 뭉치지 않게 정리를 잘 해주고요. 속눈썹이 굉장히 가늘고 힘이 없기 때문에 자주 쓰는데 여러분들은 더 내추럴한 거 쓰셔도 돼요. 이거는 엘라시아의 9mm짜리 하나씩 심는 건데 일반 샵이나 드럭스토어에서 파는 거랑 거의 흡사하기 때문에 아무거나 사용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끝을 이렇게 하나를 뜯어서 눈동자 뒷부분을 하나, 그 뒤를 또 하나. 조금 다르죠? 뒤에 하나만 더 붙여볼게요. 3개씩. 전체적으로 이걸 열을 맞춰서 붙이려고 하면 어려운데 뒤에 한 3칸 정도는 쉽게 할 수 있으니까 특별한 날이나 아니면 데일리로 속눈썹 붙이고 싶은데 다른 것들은 좀 부담스럽다 하시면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항상 이렇게 디테일한 메이크업을 할 때는 조금이라도 뭔가 깔끔하지 못하면 실수처럼 보일 수 있어요. 더티가 잘 나거든요. 입술 주변을 면봉으로 잘 닦아주세요. 이건 입생로랑의 30호거든요. 루즈볼 립대. 여러분 제가 아까 발랐던 펜슬 있죠? 저 진짜 힘 많이 주고 있는데 진짜 잘 안 번져요. 그래서 이거를 섀도우로 쓰면 여러분들 섀도우가 자꾸 번지거나 crease 있으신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 메이크업을 해봅니다. 근데 클렌징 티슈로는 잘 지워져요. 이렇게 해서 오늘 간단하면서도 청순한 메이크업 해봤는데요. 수정을 하지 않도록 최대한 한 번 터치를 신중하게 하시면 더 예쁜 메이크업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유튜브 구독 구독 me, 인스타 follow follow me, 카카오 풀침 풀침 me, 따봉따봉 me 해주세요.